앞에서는 방역의 아이콘, 뒤에서는 비상장 의료기기 회사 주식 보유, 정은경 전 질병청장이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되면서 또 하나의 이해충돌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남편 명의로 보유한 비상장 주식이 의료기기 관련 회사와 연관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기자들이 직접 법인 등기부등본 주소지를 추적해본 결과 그곳은 과거 혈액투석기 같은 의료 장비를 다루던 업체였습니다. 정 후보자 측은 해당 회사와 주식은 무관하다 말하면서 청문회에서 자세히 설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오 년간 재산 공개에 포함됐던 이 비상장 주식이 이번 청문 요청서 재산 내역에는 쏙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정은경 후보자는 과거에도 남편의 코로나 수혜주 거래로 논란을 일으킨 적이 있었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반복된 이해충돌 의혹이 계속되는데 이쯤 되면 국민은 묻습니다. 도덕성 검증은 야당에게만 엄격하고 여당은 예외입니까? 말로는 공정과 원칙을 말하고 뒤로는 가족 명의로 주식 거래? 이제 국민은 전문성만큼 도덕성과 진정성도 보고 싶습니다. 청문회에서 모든 진실이 밝혀질 수 있을지, 내로남불 내각, 내로남불 정치 이제 그만 보고 싶습니다. 국민들이 지켜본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